로또 1등, 2등, 3등 10번. 도대체 이게 가능한 일일까요? 2011년 4월 한 남자가 15억 원이라는 거금을 손에 쥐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전날 밤에 꾼 꿈이었죠. 물, 돌아가신 아버지, 그리고 코피. 세 가지 대박 꿈을 단 하룻밤에 전부 꾸었다는 겁니다. 이게 우연일까요? 아니면 하늘이 준 신호였을까요? 자, 그럼 김성수 씨의 놀라운 이야기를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김성수 씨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어요. 특별히 부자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가난하지도 않았죠. 그저 매일 아침 일어나서 일하러 가고 저녁에 집으로 돌아오는 우리와 똑같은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다른 점이 있었어요. 김성수 씨는 로또를 매일같이 샀거든요. 하루에 딱 한두 장씩만요. 큰 기대를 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설레는 기분이 좋아서 샀다고 해요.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로또를 사고 나서 당첨 번호가 발표되기 전까지 그 묘한 설렘 말이에요. 혹시 이번엔 하는 그 마음이죠. 김성수 씨는 바로 그 순간이 좋아서 매일 로또를 샀던 겁니다. 그렇게 몇 년이 흘렀습니다. 3등에 몇 번 당첨되긴 했지만 큰 돈은 아니었죠. 그래도 김성수 씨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하루라도 안 사면 왠지 그날 당첨될 것 같아서 불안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꾸준히 로또를 사던 어느 날, 드디어 2011년 4월이 왔습니다. 그날 밤이었어요. 김성수 씨는 아주 생생한 꿈을 꾸었습니다. 어린 시절 자주 놀러가던 시골 마을의 개울가였는데 물이 정말 맑았대요. 햇빛이 반짝반짝 비치는 그 맑은 물에서 친구들과 신나게 놀고 있었죠. 그렇게 즐겁게 놀고 있는데 갑자기 코에서 피가 쏟아지기 시작했답니다. 당황해서 코를 막으려고 하는데 그때 누군가 옆에 나타났어요. 돌아가신 아버님이었습니다. 아버님은 환하게 웃으시며 괜찮다고, 코피 나는 건 걱정하지 말라고, 아무 일도 아니라고 말씀하셨대요. 그리고는 김성수 씨의 코피를 닦아주시면서 계속 안심시켜 주셨다고 합니다. 김성수 씨는 그 따뜻한 손길을 느끼면서 잠에서 깼어요. 눈을 뜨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쫙 돋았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뭔가 너무 생생한 거예요. 여러분 아시나요? 동양의 해몽에서 가장 좋다는 세 가지 꿈이 있거든요. 맑은 물 꿈은 재물과 행운이 들어온다는 의미고, 돌아가신 조상님 꿈은, 특히 조상님이 뭔가를 주거나 말씀하시는 꿈은 대길몽입니다. 그리고 피 꿈은 코피든 다친 피든 피가 나오는 꿈은 돈이 들어온다는 상징이에요. 김성수 씨는 이 세 가지를 단 하룻밤에 한꺼번에 꾼 겁니다. 잠에서 깬 김성수 씨는 뒷골이 서늘했대요. 이건 뭔가 특별한 신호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날은 토요일이었습니다. 김성수 씨는 평소처럼 볼일을 보러 나갔는데 길을 걷다가 문득 복권 판매점이 눈에 들어왔어요. 평소에도 자주 가던 곳이지만 그날따라 그 간판이 유난히 반짝반짝 빛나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자동으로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들었대요. 김성수 씨는 평소와 달리 자동으로 로또를 구매했습니다. 번호도 보지 않고 그냥 기계가 찍어준 대로요. 그리고는 주머니에 넣고 잊어버렸죠. 며칠이 지났어요. 일요일 저녁 김성수 씨는 인터넷으로 당첨 번호를 확인했습니다. 그냥 습관처럼요. 기대도 하지 않고요. 그런데 자신의 로또 번호를 보는 순간 심장이 멎는 것 같았대요. 번호 하나 맞네. 번호 둘 이것도 맞아. 번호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번호가 전부 일치했습니다. 아니야, 내가 잘못 본 거야. 다시 확인해 봐야 돼. 이런 생각이 들었대요. 김성수 씨는 다른 사이트에도 접속했어요. 혹시 사이트 오류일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결과는 같았습니다. 6개 번호 완벽하게 일치했거든요. 1등 당첨, 당첨금 약 15억 원이었습니다. 김성수 씨는 그 자리에 멍하니 앉아서 한참을 화면만 바라봤대요. 기쁨보다는 충격이 먼저 왔다고 하더라고요. 현실감이 없었던 거죠. 그리고 문득 생각났답니다. 며칠 전에 꾼 그 꿈이요. 맑은 물, 돌아가신 아버지, 그리고 커피. 아버지, 혹시 이걸 알려주셨던 건가요? 그렇게 생각하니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직 확신할 수 없었어요. 일요일 저녁이었고 은행은 월요일에나 가볼 수 있었으니까요. 김성수 씨는 가장 먼저 어머니께 전화를 걸었어요. 어머니, 저 로또 당첨됐어요? 그렇게 말씀드렸죠. 어머니는 뭐? 3등 또 됐어? 축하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아니요. 1등이요. 1등이라고 하니까 전화기 너머로 잠깐의 침묵이 흘렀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야, 장난하지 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렇게 화를 내셨대요. 어머니는 장난치지 말라고, 이상한 소리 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형제들에게도 연락했지만 반응은 비슷했습니다. 야, 술 마셨어? 정신 차려. 장난이지? 장난 그만해? 이런 식이었죠. 아무도 믿지 않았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죠. 로또 1등이라는 게 얼마나 믿기 힘든 일인데요. 김성수 씨는 월요일까지 초조하게 기다렸습니다. 그날 밤 한숨도 못 잤다고 하더라고요. 드디어 월요일 아침이 밝았어요. 김성수 씨는 가족들을 전부 집으로 불렀습니다. 내가 말한 거 진짜야. 다 같이 확인해보자. 그렇게 말씀하셨대요. 오 남매가 전부 모였고 어머니도 오셨어요. 김성수 씨는 로또 용지를 꺼내서 컴퓨터 앞에 놓았습니다. 자, 다들 보세요. 이게 제 번호고 이게 당첨 번호예요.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가족들은 하나하나 번호를 대조하기 시작했대요. 첫 번째 맞네. 두 번째도 이거 진짜야. 6개 번호가 완벽하게 일치하는 걸 확인하는 순간 집안이 조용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곧 집안이 아수라장이 됐죠. 다들 소리 지르고 울고 웃고 뛰어다니고 진짜야, 진짜 1등이야. 15억이야. 오빠, 오빠 최고야. 그날의 혼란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며칠 후 김성수 씨는 정식으로 당첨금을 수령했어요. 15억 원이요. 평생 벌어도 모을 수 없는 돈이 한순간에 통장에 찍혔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물었어요. 차 바꿀 거야? 집 살 거야? 여행 갈 거야? 하지만 김성수 씨의 대답은 의외였습니다. 일단 빚부터 갚아야죠. 그렇게 말씀하셨대요. 당시 김성수 씨에겐 채무가 좀 있었거든요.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었지만 마음의 짐이었죠. 가장 먼저 빚을 전부 갚았습니다. 이제 마음이 편하네요. 그렇게 말씀하셨대요. 그 다음은 가족들이었어요. 김성수 씨는 5남매 중 막내였거든요. 형제들이 평소에 많이 도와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형님들, 누나들 차 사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형제 모두에게 차를 선물하셨답니다. 이게 가장 큰 지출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정작 본인 차는 바꾸지 않으셨어요. 당시 타고 계시던 차는 15년도 넘은 낡은 차였는데 당첨 후에도 무려 4년에서 5년을 더 타셨다고 합니다. 주변에서 차 바꾸지 그래요? 돈 있잖아요. 이렇게 물어봤지만 김성수 씨는 고개를 저으셨대요. 괜찮아요. 이 차도 아직 잘 달려요. 바꿀 필요를 못 느끼겠어요. 그렇게 말씀하셨답니다. 욕심이 생기지 않더라는 거예요. 15억이 생겼는데도요. 그리고 김성수 씨는 조용히 자신의 삶으로 돌아갔습니다. 주유소를 정리하고 농지를 구입해서 지금은 농사를 짓고 계신다고 해요. 돈이 있다고 해서 삶의 방식을 바꿀 필요는 없더라고요. 전 지금이 행복해요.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현재도 당첨금의 절반 정도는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김성수 씨는 1등에 당첨된 이후에도 로또를 계속 사셨거든요. 그리고 2등 1번, 3등 10번을 추가로 당첨되셨습니다. 이건 진짜 타고난 운이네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김성수 씨는 최근에 로또 구매를 중단하셨다고 해요. 이제 그만 사려고요. 저는 이미 충분히 받았어요. 다른 분들에게도 기회가 가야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참 멋진 말씀 아닌가요? 김성수 씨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아, 나도 그런 꿈 꿔봤는데 나는 왜 당첨 안 됐지? 혹은 운이 좋은 사람은 따로 있나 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이 이야기에서 주목한 건 다른 부분입니다. 김성수 씨는 매일 꾸준히 로또를 샀어요. 몇 년 동안 단 하루도 거르지 않고요. 동양 철학에서는 이런 말이 있거든요.
정성이 지극하면 하늘도 감동한다고요. 김성수 씨의 꾸준함, 그 성실함이 하늘을 움직인 게 아닐까요? 그리고 김성수 씨는 큰 기대 없이 로또를 샀어요. 설레는 기분을 즐기셨죠. 사주 명리학에서 보면 과도한 욕심은 오히려 운을 막습니다. 담담하고 평온한 마음으로 임할 때 진정한 행운이 찾아오는 법이거든요. 그리고 조상님께서 꿈으로 신호를 주셨잖아요. 물, 선, 친, 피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보셨다는 건 정말 특별한 일이에요. 사주 명리학에서 조상의 덕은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김성수 씨는 평소에도 조상을 잘 모시고 효를 실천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돌아가신 아버님께서 꿈으로 신호를 주신 겁니다. 그리고 돈이 생긴 후의 태도를 보세요. 먼저 빚을 갚고 가족을 챙기고 본인은 욕심내지 않으셨잖아요. 이게 바로 재물을 다스리는 복이에요. 단순히 돈이 들어오는 것보다 그 돈을 지키고 현명하게 쓰는 능력이 더 중요하거든요. 김성수 씨는 그걸 정확히 알고 계셨던 거죠. 그리고 이제 그만 사겠다고 하셨어요. 자신은 충분히 받았으니 다른 사람들에게도 기회를 주자고요. 이게 바로 복을 나누는 마음입니다. 동양 철학에서는 말합니다. 복은 나눌수록 커진다고요. 김성수 씨는 이미 큰 깨달음을 얻으신 분이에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중에도 큰 행운을 기다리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로또든 사업이든 승진이든 무엇이든요. 그렇다면 김성수 씨의 이야기에서 배워야 할 게 있어요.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노력하고 포기하지 마세요. 성실함은 결코 배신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욕심을 버리세요. 꼭 돼야 해가 아니라 되면 좋고 안 돼도 괜찮아 이런 마음으로 임하셔야 해요. 조상을 잘 모시세요. 명절에 성묘도 가고 부모님께 효도하세요. 조상의 덕은 반드시 자손에게 돌아옵니다. 꿈을 기록하세요. 특히 물꿈, 조상꿈, 피꿈을 꾸셨다면 꼭 메모해 두시고 그날이 뭔가 특별하다고 느껴지면 행동하셔야 해요. 돈을 현명하게 다루세요. 혹시 큰 돈이 생긴다면 먼저 빚을 갚고 가족을 챙기고 욕심내지 마세요. 운명은 정해진 게 아니에요. 우리의 마음가짐과 행동에 따라 얼마든지 바뀔 수 있거든요. 김성수 씨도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다만 꾸준했고 욕심내지 않았고 조상을 잘 모셨을 뿐이죠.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사주에도 분명 재물운이 들어오는 시기가 있어요. 그 시기를 놓치지 않으려면 평소에 마음을 잘 닦아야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혹시 여러분도 특별한 꿈을 꾸신 적이 있으신가요? 물꿈, 조상꿈, 피꿈 혹은 다른 길몽을 꾸셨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을 듣고 싶습니다. 그리고 나도 이런 행운이 찾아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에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를 누르는 그 순간 여러분의 재물운이 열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긍정적인 행동 하나하나가 모여서 운을 만들거든요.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이 채널에서는 사주 운세, 꿈 해몽, 그리고 실제 사례들을 통해 여러분의 인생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들을 계속 들려드릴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런 사주를 가진 사람은 반드시 부자가 된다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사주가 혹시 여기에 해당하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바로 알림을 받으실 수 있어요. 여러분 모두에게 김성수 씨 같은 큰 행운이 찾아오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복은 나누는 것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행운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